안녕하세요. 꽃과 함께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됐지요. 해가 바뀌고 계절이 바뀌고서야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2월 말경에 피기 시작한 영춘화를 비롯해서 산자고, 복수초, 히아신스, 동강 할미꽃, 또 일반 할미꽃, 이렇게 봄을 일찍 알리는 많은 꽃들이 폈다 지고 또는 할미꽃 같은 경우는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고 계신 꽃은요, 방울수선화라고도 불리우는 스노우블레이크라는 꽃인데요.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꽃송이가, 꽃몽우리가 형성이 될 때는 이렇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늘을 보고 꽃몽우리가 커져서 이렇게 개화를 하늘을 보고 하는데요. 활짝 피면 그때 벼이삭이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이렇게 종 모양이 아래를 향해서 이렇게 겸손한 모습으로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그리고 주로 6개로 꽃잎이 갈라지는데요. 이렇게 꽃잎 끝에 녹색 점이 콕콕 찍힌 게 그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순수한 사랑이라는 예쁜 꽃말도 있는데요. 저는 희망이라는 꽃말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초겨울에 아주 귀엽고 여린 순이 돋아나서 이렇게 봄에 예쁜 꽃을 피우기 위해서 긴 추위와 겨울을 견디는 그 꽃잎의 마음이 봄을 기다리는 희망이 있어서 견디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래서 희망이라는 꽃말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한번 다시 보실까요? 이쪽은 무늬비비추 잎이 올라온 거고요. 이쪽은 꽁의 비름인데 처음에 돋아날 때 너무 귀여웠는데 그래도 아직 예쁩니다. 그리고 무스카리도 이렇게 예쁘게 폈고요. 솔잎대극은 여기저기에서 이제 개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양지꽃이고요. 또 하얀색 민들레가요, 25송이가 넘게 피었는데요. 제일 먼저 핀 꽃은 이렇게 홀씨가 돼서 한 송이는 거의 날라갔고요. 요건 아직 있네요. 처음에 피는 거는 꽃송이가 탐스러웠는데 이제 많이 피다 보니까 좀 작아졌습니다. 근데 이 민들레 꽃은 이 시들은 꽃대를 뽑아주면 더 많은 꽃을 보실 수 있고요. 꽃송이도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하얀 민들레는 씨앗을 채취하기 위해서 시들은 꽃대를 뽑아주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돋아난 꽃들이 이렇게 홀씨를 만드는 꽃씨의 영향을 뺏겨서 처음 것보다 많이 작게 피었습니다. 이쪽에 양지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저희가 어릴 때는 봄나물로도 먹었습니다. 이 꽃 줄기가 이렇게 하나가 돋아나서요. 그 줄기에서 또 줄기가 돋아나고 돋아나고 해서 한 줄기에 여러 종류의 꽃송이를 내어주는 그런 야생화고요. 너무 앙증맞고 예쁘지요? 귀여움이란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 이 꽃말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너무 귀엽게 생겼죠? 이쪽에 또 화분에서 피는 게 있는데 땅에 뿌리를 내린 것보다는 조금 개화를 늦게 시작했습니다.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 꽃몽우리 친 게 다 개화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그때 또 제가 시간을 맞춰서 영상에 담을 수 있을지 몰라서 오늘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이쪽에 솔잎대극이 많이 이제 개화하는 중에 있고요. 또 하얀 제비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야생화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가슴을 설레게 하는 3월이 가고요. 4월도 이제 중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건강하시고 행복한 4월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또 멀지 않은 날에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